오늘은 이제 아빠랑 단둘이 가는 여행이었고
할머니.
아이고, 새끼 우네. 아유, 아이고, 새끼 우네. 아유.
아빠. 아이고, 많이들 모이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스트롯 쓰리 많이 보셨어요?
봤지, 봤지. 잠을 안 자고 봤어.
잠을 안 주무시고. <laughs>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지난 일은 지난밤에 묻어요.
무슨 기분이냐면요. 딸 잘 뒀다. 잘 키웠다. 아빠는 아빠대로 효도 한번 하는 거고 참 내가 너무 바쁘게 살았다. 그런 생각도 들고 그렇게 살다 보니까 딸내미하고도 접할 시간도 없고.
와!
그렇지.
어떻게 했지 저거를? 와! 방금 했다!
뭔가 같이 뭔가를 함께 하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좋은 추억을 쌓은 것 같아요.
그렇게 가냐고. 만세! 잘했어!
오케이!